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이어서 2차 함수의 그래프와 이번에는 직선과의 위치관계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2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 사이의 위치관계를 공부했었죠. 자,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요. 그죠? 자, 예를 들어서 얘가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x축은 이렇게 만약에 두 점에서 만난다고 하면 x축은 이렇게 지나가겠죠. 자, 이랬을 때 우리가 이들의 위치 관계를 어떻게 했어요? 얘를 뭘로 얘는 2차 함수죠. 얘를 뭘로 바꿔요? 2차 방정식으로 바꾸죠. 그래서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으로 바꾸죠. 그리고 나서 뭘 확인해요? 판별식을 확인했죠. 그래서 판별식이 0보다 크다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고 따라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좀 글씨를 좀 이상하게 썼지만 이렇게 결론을 내렸던 거죠. 근데 여러분들 좀 의문이 생기지 않았어요? 왜 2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과의 관계를 2차 함수와 x축과의 관계를 2차 방정식으로 이렇게 강제로 만들죠? 의문이 생기지 않았어요? 이게 의문을 가져야 사실은 수학을 더 잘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왜 이걸 강제로 2차 함수와 2차 방정식이 무슨 관계가 있길래 강제로 2차 방정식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그래프를 다룰 때 두 개 이상의 그래프를 다룰 때 반드시 알아야 될 게 있는데요. 우리가 서로 다른 두 개의 그래프예요. 사실 이런 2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이라는 그래프는 이들의 교점을 얘기할 때는 반드시 둘을 사실은 연립을 한 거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2차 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와 x축이라고 하는 것을 뭘 한 거냐면 연립을 한 거예요. 연립. 자, x축을 어떻게 연립해요? 얘들아, x축의 다른 이름, x축을 식으로 쓰면 뭐냐 하면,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y축이 이렇게 지나간다고 쳐볼게요. Y축이. 그럼 x축이라는 것을 하나의 그래프로 보면 y의 어떤 값을 지나가니? 그렇지. 0이라는 값을 지나가지. 즉 x축이라고 한 것은 x값과 상관없이 항상 y값이 얼마인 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니? 즉 y가 0인 점이지. 그래서 y equal 0이 x축의 식이야. 자, 그러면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와 y는 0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식을 연립을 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2차 함수의 식과 y는 0이라는 x축, 얘는 2차 함수고 얘는 x축이죠. 이 둘을 연립하는 거예요. 그러면 y, y가 같으니까 대입법을 쓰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라는 방정식의 형태가 되었던 거죠. 그래서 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가 바로 교점의 개수가 된 거죠. 이게 불변하는 원칙이에요. 이걸 안다면 우리는 오늘 배우게 되는 2차 함수와 그 다음에 직선과의 위치 관계는 아주 쉽게 해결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잘 봐요. 여러분들 이제 봐봐요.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그죠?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주어져 있어요. 2차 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주어져 있어요. 그럼 직선이 지나가겠죠. 직선은 어떻게, 뭐 예를 들어서 직선이 요렇게 지나간다고 쳐봐요. 직선이 요렇게 지나갈 수도 있고, 또 직선은 어떻게 지나갈 수도 있니? 직선은 요렇게 지나갈 수도 있고, 또 직선은 어떻게 지나갈 수도 있니? 직선은 요렇게 지나갈 수도 있죠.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 직선의 식을, 이 직선을 직선은 우리가 1차 함수의 형태를 취하기 때문에 y는 ax 플러스 b 하면 abc와 충돌되니까 mx 플러스 n, 얘는 기울기고 얘는 y절편이겠죠. 자, 이런 직선과 이렇게 위치관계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얘네들의 교점을, 이 직선과 2차 함수는 두 점에서 이렇게 만날 수도 있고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이렇게 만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이것도 우리가 2차 함수와 x축과의 위치와 관계와 마찬가지로 이 둘을 뭘 하면 되는 걸까요? 이 둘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죠. 연립을 하면 돼요. 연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2차 함수와, 보입니까? 잠시만요. 이거와 y는 직선의 식인 mx 플러스 n. 자, 얘는 2차 함수 식이고 얘는 직선의 식이죠. 1차 함수지만 여기서는 직선이라고 이름을 쓰니까 이 둘을 연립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대입법을 쓰면 되겠죠. y, y가 같으니까 이 y 자리에 이 1차식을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넣으면은 정리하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y인데 y는 mx 플러스 n이다. 자, 이거 다 넘겨주면 2차 방정식의 형태가 되겠죠. 2차 방정식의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그 2차 방정식이 0보다 크다고 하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거죠. 그 다음에 판별식이 0이면 한 점에서 만난다가 될 수 있고, 또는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 빨간색과 같이 되는 건데 접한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접한다. 그 다음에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우리는 교점이 없는 이 녹색 선과 같이 만나지 않는다가 되는 거죠. 자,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2차 함수의 식과 이 1차 함수의 식을 연립을 했을 때 만들어지는 이 2차 방정식, 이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가지고 판별식이 0보다 크다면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판별식이 0이 된다면 우리는 한 점에서 만나고, 그 다음에 판별식이 0보다 작다면 만나지 않는 이런 위치관계를 갖게 된다. 됐습니까? 아래로 볼록이니까 얘는 당연히 최고차항의 계수가 0보다 크다인 것을 가져왔겠고, m도 이렇게 선생님이 그렸으니까 뭐 0보다 큰 기울기를 갖는 1차 함수였겠죠. 자, 이걸 정리한 것이 우리가 바로 이 부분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잘 보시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예제 1번을 그래서 같이 풀어볼게요. 2차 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2x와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의 위치관계를 조사하라고 했어요. 그럼 얘네들을 뭐 하자? 연립을 할 거예요. 그러면 y와 y가 같으니까 x제곱 플러스 2x라는 이 2차식은 자, 바로 요 x 마이너스 x 플러스 2라는 1차식 이렇게 연립이 되겠죠. 그럼 다 정리하면 넘겨서 좌변으로 다 넘겨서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x제곱 되고 1차항은 3x 되고 상수항은 마이너스 2 되고 는 0 이렇게 되겠죠. 이게 2차 방정식이 되는 거죠. 그럼 이거 가지고 우리가 뭘 쓸 거예요? 판별식을 쓸 거예요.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ac라고 했으니까 b는 3이니까 9 빼기 4 곱하기 1 곱하기 마이너스 2가 돼서 9 더하기 4, 2, 8 해서 17. 자, 0보다 어떠합니까? 0보다 크다. 그래서 따라서 위치관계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다가 되겠죠. 그 그래프 개형을 대략적으로 그린다면, 자, 2차 함수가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인 형태를 그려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1차 함수, 즉 직선은 기울기가 음수죠. 기울기가 음수니까 이렇게 감소하는 형태를 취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될 거고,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1차 함수가, 즉 직선이 이렇게 두 점을 만나면서 아래로 내려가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의 개형을 보이겠다. X축과 Y축은 굳이 그릴 필요가 없죠. 대략적인 그래프의 위치관계, 2차 함수, 곡선인 이 2차 함수와 직선의 1차 함수, 직선의 우리가 위치관계만을 파악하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2차 함수와 직선의 위치관계를 공부해 봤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